어서오세요. JYN Star news. 하루 중 가장 핫한 뉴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 채널을 구독하세요. 지민으로 깨어나는 애정본능, 방탄소년단 지민, 비주얼 플러스 눈빛, PERFECT. 방탄소년단 BTS 지민이 CG보다 뛰어난 비주얼로 팬심을 설레게 했다. 휠라코리아는 27일 공식 SNS와 유튜브 채널을 통해 글로벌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방탄소년단의 새로운 화보와 영상을 공개했다. 휠라로 깨어나는 러닝 본능, Runner's Instinct 라는 글과 함께 공개된 화보와 영상에서 멤버 지민은 우월한 비주얼과 매혹적인 눈빛으로 등장부터 눈길을 모았다. 블루 블랙과 그레이가 믹스된 헤어 컬러의 지민은 화이트 후드 점퍼와 짙은 네이비 트레이닝 바지에 화이트와 블루, 레드가 섞인 운동화를 매치해 비율 천재로 불리우는 완벽한 신체 비율까지 소화하며 스타일리시한 룩을 선보였다. 지민의 신비로운 헤어 컬러는 무결점 도자기 피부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몽환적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냈다. 무심한 듯 정면을 향하는 지민의 깊은 눈빛은 무심코 보는 이들까지 사로잡기에 충분했다. 팬들은 트레이닝복을 입어도 감출 수 없는 신체 비율, 매혹적인 지민의 시선에 홀릭되네요. 지민이 입은 착장 모두 구매각 등 열띤 반응을 나타냈다.